잠언 22장 1절로 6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지혜로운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아멘. 우리가 잠언서 묵상을 시작할 때에 잠언서 전체의 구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 때에 잠언서는 꽤 긴 서론을 가지고 있다. 왜냐하면 이 서론의 내용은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그것을 강조하기 위해 하고, 우리가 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게 하는 긴 서론을 가지고 있다 그랬죠. 그래서 1장부터 9장까지가 잠언이 우리에게 필요하니 너는 지혜를 사모해야 한다라고 하는 긴 서론을 가지고 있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꼭 필요했던 이유는, 그래서 우리가 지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어야 10장 이후로부터 나오는 지혜가 잔소리가 안 되고 우리가 깊이 깨달아 내 것으로 만들어 나가야 할 귀한 말씀이 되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1장부터 9장까지 무려 9장에 걸쳐서 잠언은 구조적으로는 서론을 가지고 있고, 10장부터는 이제 솔로몬의 그 잠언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된다. 그러면서 10장부터 15장까지가 악인과 의인을 막 대조해가는 형식으로의 그 잠언이 시작된다고 하면, 또 16장부터 오늘 우리가 읽은 22장까지가 후반부 잠언, 솔로몬이 주는 잠언의 마지막 내용이다. 이런 내용을 여러분 우리가 뜬금뜬금 잠언의 한 구조가 전환될 때마다 말씀드렸던 것입니다. 그러고 보니 오늘 우리가 읽은 22장 시작이 되는데, 이 22장은 솔로몬이 전하는 잠언의 마지막 장 정도의 내용에 우리가 이르렀습니다.
마지막 장이 됐지만 뭐 이제 16장부터 이제 바뀐 잠언의 형태, 15장까지는 반드시 절절마다 의인과 악인, 선한 것과 이렇게 선하지 못한 것을 대조해 가면서 늘 해오던 이 잠언이었는데 16장부터는 그런 내용이 약간 바뀌었죠. 의와 악을 대조하면서 한 절 한 절 안에서 대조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뭐 많이 없고 다른 어떤 우리가 꼭 기억하며 살아야 할 잠언의 내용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또 기억하셔야 되는 게 있죠. 잠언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지혜, 전도서는 죽는 데 필요한 지혜. 뭐 이것도 여러분 또 한편으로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내용은 이제 16장부터 시작되는 내용은 의인과 악인을 대조하는 것은 아니고 필요한 잠언의 내용이고, 그런 비슷한 유사한 내용들이, 형식의 내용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1절인데 1절 우리 읽어볼 텐데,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며 살 거냐라고 하는 그 내용의 잠언이죠. 1절 읽어보겠습니다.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더욱 택할 것이니라 되어 있습니다. 뭐 읽은 그대로입니다. 무엇이 더 중요하냐라는 건데, 여기에서 우리 이해를 좀 편하게 하려면 명예라고 하는 이 말은 이름이라는 뜻이고, 은총이라고 하는 말은 뭐 인간적 우리가 우리 쪽에서 생각을 하면 매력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게 은총인데 우리가 택하는 것은 아니니까 이 은총이라는 것이 사람 중심으로 바뀌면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하면 은총이 되는 거고, 사람 중심으로 무게중심을 이끌어오면 매력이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세요. 돈보다는 내 이름을 존귀하게 만드는 일을 택하고, 그죠? 은금보다는 나를 매력적인 사람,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으로 만드는 것을 택해야 된다. 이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여러분의 이름을 존귀하게 지켜나가는 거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누구에게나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 중요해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매력적이든 매력적이지 않든 사실 여러분은 뭐 일단 둘째 문제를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매력적인 그리스도인이 될수록 하나님의 영광 받으세요. 어떤 사람이 매력적이냐는 뭐 또 얘기가 다 많이 나올 수 있겠죠. 어디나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매력적인 여성이 되시고 매력적인 남성이 되시고 매력 있는 어머니가 되시고 매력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고, 그러면 삶이 매우 괜찮아집니다. 그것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우리 이걸 좀 더 영적으로 확대하면 더 크고 더 오래되고 더 근원적인 것을 선택하며 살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육적인 것보다 영적인 것을 택하며 살아야 된다, 그 말이겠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더 근원적인 것, 영적인 것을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선택하며 살아가는 것이 더 큰 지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뻐할 것은 내가 뭐 더 돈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뭐 이런 뭐 은금을 더 많이 가지고 있는 이런 힘이 아니라 내가 이웃과 또 사람들 사이에서 그런 어떤 기쁨을 주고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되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더 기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을 해요. 또 2절을 보면 또 우리가 기억할 게 하나님이 지으셨대요. 부자도 하나님이 지으셨고 가난한 자도 하나님이 지으셨다 했으니까 1차적으로 우리는 부자이다 가난하다이다를 가지고 우리가 교만하거나 열등할 필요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으셨다면서요. 그리고 이 부자나 가난한 자나 함께 산대요. 그죠? 2절 읽어볼까요? 시작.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함께 살거니와 그 모두를 지으신 이는 여호와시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우리의 삶이 가난하다고 해서 너무 비참하게 생각할 것 없어요. 세상의 기준으로 실패한 인생, 성공하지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부자가 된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라 그래서 영적으로는 조금 더 편리하고 조금 더 안전하다는 뜻이에요. 사실 그 이하도 그 이상도 아니에요. 부자가 된다는 건 조금 더 안전하고 조금 더 편리하지만 사는데 지장은 없다. 조금 더 불편한 걸 감수할 수 있고 조금 덜 안전하여도 우리가 살아가는 데 행복할 수 있다면 여러분 상관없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말씀 보면 부한 자나 가난한 자나 하나님이 다 지으셨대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형편 가운데에서 여러분 만족하고 감사하면 사시는 게 먼저예요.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 경건에 큰 이익이 된다 그러잖아요. 그죠? 그런데 오늘 2절에서 하는 말씀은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다 하나님이 지으셨다, 그 말을 하고 싶은 건 아니에요. 하고자 하는 말은 뭐예요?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함께 산다는 뜻이에요. 함께 공동체를 이루어 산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두 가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얘기예요. 각각 할 일이 있고 부자는 부자의 할 일이 있고 가난한 자는 가난한 자의 할 일이 있고, 또 두 번째는 서로 서로에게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부자는 가난한 사람에게 할 일이 있고 가난한 자는 부자를 향해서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뭐 공산주의자들이 뭐 계급투쟁하듯이 부르주아니 프롤레타리아니 이래서 뭐 싸우고 막 서로 뭐 적대하고 가란 말이 아니죠. 만약에 부르주아라면 프롤레타리아를 향해서 그들의 사명이 있다. 그죠? 프롤레타리아면 또 부르주아를 향해서 그들의 할 일이 있다. 각자의 할 일도 있으나 서로의 할 일도 있다. 여러분, 이 말은요, 우리가 정말 여러 군데 적용할 수 있어요. 건강한 사람은 건강하지 못한 이를 위해 할 일이 있고, 건강하지 못한 사람은 건강한 사람을 위해 할 일이 있다. 그 말이에요. 큰 교회는 작은 교회를 위해서 할 일이 있고, 작은 교회는 큰 교회를 위해서 할 일이 있다. 여러분도 그래서 경험하셨지만 우리 국내 선교주일 갔다 오신 분들 마음이 얼마나 즐거웠습니까? 우리 마음이 그렇게 즐거운데 하나님은 얼마나 기쁘시겠어요. 그죠? 연세가 많으신 분들은 젊은이를 위해 할 일이 있고, 젊은이들은 또 연세가 많은 이들을 위해 할 일이 있다. 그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니 먼저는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처지에 만족하고 자족하고 감사하고 지금 내 처지의 일을 찾는 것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다 부자가 될 수는 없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이 대통령이 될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이제 먼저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지으셨고 각자 그리고 서로 서로에게 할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잠언은 우리에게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가진 것보다 그 모든 것 사람들을 있게 하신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는 게 영성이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며 사셔야겠습니다. 그리고 3절은 때를 구별하며 사는 지혜에 대한 이야기예요. 3절 읽어볼까요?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숨어 피하여도 어리석은 자는 나가다가 해를 받느니라. 때를 아는 것, 분별하는 것이 지혜다라고 얘기를 해요. 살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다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 보세요. 사도 바울 사도행전 읽으시면요, 사도 바울은 참 기가 막히게 도망도 잘 다녀요. 그죠? 광주리를 타고 도망하고, 뭐 성벽을 한밤중에 타고 넘어가 도망하고.
배 타고 도망하고 깡패들 피해 도망하고, 바울은 참 도망 잘 다녔죠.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그렇게 도망 다니면서도 뭐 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위험이 기다린다고 해서 어디 가는 걸 또 주저하지도 않았어요. 죽음이 찾아왔을 때 신세 한탄하고 억울하다 말하지도 않았죠. 감옥에 갇히면 시대 안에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밖에 있으면 밖에서 복음이 전파되어지고 내가 뭔 상관이냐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었어요. 그죠? 그런데 위기가 닥치면 도망도 잘 갔단 말이에요. 그렇죠. 슬기로운 자는 재앙을 보면 또 피할 줄고 숨을 줄도 알고, 근데 어리석은 자는 그렇지 아니하고 무조건 맞닥뜨리고 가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에 주시는 마음 가운데에 때를 잘 분별하고 그 때 가운데에서 여러분 잘 분별하며 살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 아닙니까? 불뱀에 물려 죽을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이 놋뱀을 쳐다보면 산다 그러면 놋뱀을 쳐다보는 게 지혜 아닙니까? 그런데요, 그때 성경에 분명히 나오죠. 쳐다보지 않고 죽은 사람도 많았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때를 잘 분별하며 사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4절 말씀으로 가면 모든 복의 근원이 뭐냐? 지혜의 근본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 같이 복의 근본도 뭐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데, 여호와를 경외하려면 먼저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져야 되는 건 아니겠어요? 4절 읽어보겠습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함의 보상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그렇죠? 겸손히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면 하나님이 세 가지 상을 주신답니다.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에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영혼이 잘 되면 범사에 잘 되기를 간구하였던 요한 3서의 말씀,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고, 옛날 어르신들, 옛날에 그 1세대 목회자들은 좀 특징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생각을 해봐도 옛날에 그 1세대 목회자 분들은 어려운 이야기를 딱 쉽게 딱딱 이야기하는 은사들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가끔 드리는 말씀이기도 한데 4절 말씀 보면서 옛날에 이천성 목사님께서 하셨던 말씀 생각나요. 그분은 이걸 이렇게 표현을 잘하셨죠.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한다. 이천성 목사님의 대표적인 말씀 아닙니까?
뭐 참 이게 그래요. 좋아요. 참 어려운 얘기 쉽게 잘 하시잖아요. 신통하면 인통하고 인통하면 물통한다. 그러니까 먼저 뭐에 통해야 된다? 하나님과 통해야 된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건데, 하나님과 통해야 된다는 말이 결국 뭐겠어요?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다. 그 말이 그 말인 거죠. 그죠? 5절은 그런 삶을 우리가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 뭘 더 잘하겠다고 하기 전에 악인처럼 살지 않는 게 먼저다. 잠언에 그런 얘기 여러 번 뜬금뜬금 나옵니다. 우리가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누군가에게 뭘 잘하기 전에, 잘하려고 하기 전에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안 하는 게 먼저예요. 그죠? 그게 기본이죠. 똑같은 얘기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먼저 악인처럼 살지 않는 것이 먼저다. 5절 읽어보겠습니다. 패역한 자의 길에는 가시와 올무가 있거니와 영혼을 지키는 자는 이를 멀리하느니라. 패역한 자의 길이 여러분 우리에게는 혐오스럽게 먼저 느껴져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선하지 못하고 옳지 않은 것이 일단 내 마음으로부터 싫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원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일을 보고 재밌겠다 느끼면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건 누가 가르쳐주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싫어야 되는데 재밌겠다고 느끼면 저건 아니다라고 느껴야 되는데 돈 되겠네 이렇게 느껴지면 그 사람 인생은 끝나는 거예요. 그 느낌을 누가 가르쳐 주겠어요? 수많은 세상에 <coughs> 일들이 있고 우리 주변에 여러 일들이 있는데 시시콜콜 그때 누가 가르쳐 주겠어요? 우리 속에 있는 영적인 지식과 우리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이 맨 첫 느낌을 좌우하시는 것 아니겠어요? 그 첫 느낌에서 우리 영혼을 지키는 것으로 여러분 우리가 나아가 패역한 자의 길이 처음부터 싫어야 되는 거죠. 그것이 혐오스럽고 이러한 속사람의 성품을 우리가 잘 하나 만들어가고 성령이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무릇 그래서 지킬 만한 것보다 마음을 지키라, 이렇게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6절은 마땅히 아이에게, 이 아이라고 하는 건 성년이 되기 전에 모든 아이들을 일단은 문자적으로는 말하는데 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땅히 행할 길을 아이에게 가르치라. 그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라고 해서 마땅히 행할 길이라고 한 이 말을 문자적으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입이 갈 길 이렇게 돼 있어요. 입이 갈 길. 잠언은 그래서 참 말을 굉장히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도 먼저는 입이 갈 길이라 그랬으니까 지혜로운 삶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먼저는 말이다. 그 이야기고, 그 입이 갈 길, 마땅히 입이 해야 할 말, 마땅히 전해주어야 할 말, 마땅히 가르쳐야 할 말을 가르쳐야 된다는 말이에요. 요즘도 참 그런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뭐 애 기죽이면 안 된다고 마땅히 가르칠 거 안 가르치고 뭐 크면 다 알아서 한다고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풍조들도 뭐 요즘 흘러다니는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성경에 그런 말 읽어본 적은 없어요. 크면 알아서 한다는 말 성경에 전 들어본 적은 없어요. 그렇죠? 차라리 막 매질은 막 깊이 들어간다 이런 얘기는 있어도 크면 알아서 한다, 나이 들면 알아서 다 한다, 뭐 이런 얘기 성경에 전 읽어본 적은 없습니다. 대신 이런 말이 있는 거죠. 마땅히 할 일을 가르치는 거예요. 그러면 거룩한 습관이 되어서 늙어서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할 것이다. 의로운 것, 지혜로운 것은 당연하게 알려주고 말하고 가르치고 안 하면 혼내고 돌이키게 하고 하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는 교육법입니다. 가끔 유대인의 교육법, 유대인의 교육법 이런 얘기하는데 한쪽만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요. 유대인의 그 교육법 중에 더 반대편 한쪽은 매우 엄격해요. 일단은 해야 될 것, 하지 말아야 될 것을 먼저 가르칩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해야 되는 것 대해서는 추호의 양보도 없이 가르쳐요. 그리고 그 안에서 자유롭게 사고하며 얘기하게 하는 그것인데, 앞에 거는 떼어버리고 뒤에 것만 얘기를 하니까 이 뭐 사방팔방이 망아지 같이 말이에요. 길 안 든 야생마처럼 말이에요. 그렇게 만들어가는 세태 풍조가 있는데, 세태가 왜 그렇게 흘러가냐? 그냥 뭐 인권 얘기하고 사람의 그런 거 너무 그쪽으로 얘기하니까 뭐 듣기 싫어하는 얘기는 안 하려고 하는 뭐 그런 세상의 풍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이렇게 종합을 하면서 두 가지가 필요하구나. 때를 분별하는 것과 자기의 상태를 분별하는 것, 자기의 형편을 분별하는 것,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 그것이 우리가 지혜롭게 살아가는 것에 매우 중요한 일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개인적으로도 묵상하고 깨달았는데, 여러분 꼭 기억하시며 때를 분별하고 자기 상태를 분별하고 자기 형편을 분별하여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고 나의 할 일을 더 찾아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있고 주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지금 살고 있습니다. 사는 동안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할 지혜를 우리가 나누고 있습니다. 한 절 한 절이 우리에게 때로는 교훈과 때로는 책망과 때로는 바르게 함과 때로는 의로 교육하는 말씀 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 한 절 한 절이 우리의 몸에 양약이 되어서 더욱더 복받고 더욱더 은혜받고 더욱더 하나님으로부터 상받는 자로서 살게 하는 귀한 또 힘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드려지는 1000번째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마음의 소원에 함께 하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기 위해 주의 전에 모인 기도자들이 있습니다. 기도에 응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나이다. 아멘.